오늘은 어, 새해 어, 이천이십사 년 아침입니다. 어, 오늘 해돋이, 저 햇빛 보이시죠? 저 해, 햇빛이 강늘, 어, 지금 강하게 어, 여기 우리 야산을 비춰주고 있거든요. 우리 여기 야산, 어, 불쌍한 길고양이들이 어쨌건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들 건강하기를, 어, 기원하면서, 어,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사 년 다들, 어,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어, 항상 행복하시기를 먼저 기원드립니다. 오늘 여기 아이들 지금 <laughs> 아, 제가 말을 해도 아랑곳 없고 둘이 봤죠. 막 정신없이 먹어요. 어쨌건 우리 여기 아이들한테는 먹는 게 최우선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 먼저 <laughs> 먹는 거 먼저 이래 챙겨주고요. 우리 들어오는 길목에 다롱이, 아롱, 다롱이 용감이도, 어, 집사가 먹을 걸 가져오나 안 가져오나, 어, 하염없이 기다리다가 오니까 너무 좋아갖고 기저귀를 쭉쭉하고, 어, 뒹굴뒹굴하고 난리더라고요. 그런데, 어, 다들 이제, 어, 이천이십삼 년도는, 어, 영원히 우리가 저물어 갔고요. 올해는, 어, 좀 더 평화롭고 이래 아이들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둘이 다 <laughs> 잘 먹고서 봐요. 벌써 다 먹고 이제 우리 용감이는 막 먹고 나면 이봐요. 막 빨리 막 음, 벼락같이 저렇게. 아, 용감아, 잘 많이 먹었어? 어, 용감, 용감 건강해라. 어? 어쨌건 너희들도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새해에는, 어, 건강해라. 그리고 우리 <laughs> 우리 다롱이도 실컷 먹고 <laughs> 우리, 어,
안 되는 게야.
어, 우친님과 구독자 여러분들도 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또 여기 아이들, 어, 챙겨주고, 어, 지금 해가 너무, 어, 밝게 떴어요. 해가 일곱 시 삼십 몇 분에 대체적으로 다 이래 해가 어, 뜬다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요즘은 밤이 길고 낮이 짧으니까 해 뜨는 시간이 엄청 늦게 떠요. 그러니까 해돋이 보러 가신 분들 지금 아마 소원 다들, 어, 빌었었는가 모르겠어요. 어, 지금 여기도 강하게 여기 야산 아이들 <laughs> 아, 하늘아 <laughs> 하늘이도 봐요. 좋아갖고 어, 새해 아침인 줄 아는가 봐요. 하늘아 어서 이리 와. 하늘이 밥 먹자. 어서. 항상, 어, 세월은 가만히 있어도 지나갑니다. 하늘, 아유, 하늘 좋았어. <laughs> 철없는 아이들은 이래 그래도 아, 먹는 거 제일 중요하죠, 그죠? 그래 하늘아, 자 이래 봐. 하늘이 가만히 있어. 하늘이 거 하늘. 자, 이것도 먹고 국물도 하늘이 먹고. 우리 하늘이는 착해요. 보면 까미야, 네오야 이리 내려와. 아유, 우리 네오가 요즘은 저렇게. 네오, 네오야, 네오야 이리 와. 내려와. 자, 여기 와서 이거 고기 먹어. 네오도 고기를 조금씩 줘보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이래 많이 다 못 들고 오니까. 네오야, 자 이거 먹어. 까미도 이리 와. 까미도 여기 와서 이거 먹어. 까미도, 까미 먹고 어서 먹어. 네오도 먹어. 요즘 네오가 제가 생선을 저래 조금 같이 병합해 가지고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좋아서 까미랑 똑같이 저렇게 기다렸다가, 아이가 원체 약했어. 지금 까미하고 똑같이 생선하고 이래, 어, 병합을 해서 줍니다. 근데 잘 먹어요. 봐요. 확실히 생선하고 닭가슴살 별도로 찢어서 주니까 잘 먹거든요. 까미도, 까미 어서 먹어.
딱 먹는 식, 식성도 닮았어요. 보니까 꼬리 정말 붕어빵이에요. 그러니까 어, 까미가 네오를 챙겨주면 흐뭇해 하더라고. 까미 어서 먹어. 아유, 정신없이 먹어요. 아유, 아기가 어, 아파서 이리로 왔거든요. 아파갖고 올 때 어, 엄청 아이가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먹는 게 저러면 아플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가리 먹고 오면 먹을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아마 아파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까미야 먹어. 괜찮아. 괜찮아. 먹어라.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다. 아우, 착하다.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밥 먹고 있구나.
예, 밥 먹고 있어요. 괜찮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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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이 나가고. <laughs> 아, 예, 네, 유튜브 찍어요, 여기. 어. 네오가 놀랬어. 네오야, 괜찮아. 아이가 놀랬나 봐요. 예. <laughs> 어, 아이들이 저, 예, 예, 가만히 있어. 그 괜찮아, 괜히. 예, 괜- 괜찮아. 아, 저 아이, 저 겁을 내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저기, 어, 지금 어서 있어와. 아이가 놀래갖고, 어, 네오는 놀래가 숨어버렸어요. 아이들이 저렇게 이제 큰 개들은 엄청 무서워하거든요. 어서 먹어. 그러니까 까미는 그래도 조금 어, 나이가 있으니까 유연한데 네오는 놀래갖고 지금 숨어버렸어요. 어, 놀랬나 봐요. 어서 먹어. 아, 저 봐요. 해가 강하게 이쪽을 비추고 있었어요. 어, 올 한 해도 다들 어쨌건 어, 좋은 일만 가득하고 어, 다들 하시는 일들이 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항상 해마다 어, 안 좋은 일도 많이 일어나고 이래 어, 슬픈 일도 많이 일어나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 여기 어, 아이들도 네오야, 네오는 너무 놀래가 먹다가 지금 다른 아마 다른 데 숨어버렸어. 아이가 어리니까. 까미는 유연하게 이랬는데 네오는 그래도 이래 생선은 다 먹었네요. 생선은 다 먹고 생선을 더 먹어요. 원래 국물, 고기 국물을 좀 먹어줘야 되는데 아이가 그래도 생선은 회락같이 먹고 이래 또 어, 했네요. 자, 이 국물도 좀 먹. 까미도 그 목마른데 원래 저 국물을 먹어주면 좋거든요. 어, 아이들이 이래 골고루 이래 먹어놔야 어, 건강하거든요. 어, 올 한 해는 저도 어, 모든 거 내려놓고 저에게 주어진 어, 삶에서 정말 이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후회 없는 어, 삶을 어, 살아가도록 어, 더욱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어, 제가 어, 나이는 어, 많기 때문에 언제까지 일을 한다는 보장된 거는 없습니다. 어느 날 제 몸이 어떤 변화가 와서 아프거나 이래 하면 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쨌건 하루하루 이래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 어, 챙겨줄 수밖에 없어요. 치즈야, 다 먹었니? 치즈가 또 절로 다 먹고 저쪽으로 아, 웬일로 갑니다. 다 먹었어? 오늘도 제가 어, 일월 일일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이십사 년도 아, 후회 없이 하루하루를 저래 잘 살아 갈 것을 이래 어, 기도드립니다. 저도 어쨌건 여기 아이들도 이래 건강하기를, 여기 야산에 있는 아이들 모두 건강하게 무탈하게 이래 어, 다들 이래 어, 하루하루 이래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구독자 여러분과 유치님들도 어, 다들 이래 어, 항상 행복한 날들만 되기를 어, 기원드립니다. 다들 건강하십시오.